안녕하세요. 가람뜰다육입니다. 자, 뭐니 뭐니 해도 건강이 최고입니다. 그래 틈틈이 운동하시고 많이 웃고요. 하고 싶은 거 하고 멋지게 한번 살아보아요. 자, 늘 행복하시고요. 자, 우리 구독자님들 사랑합니다. 자, 지금 여기 보여드린 요 아이요, 황진이 오페라 금입니다. 정말 이쁘죠? 이 색감이 참, 야, 점점 물이 들어가는데 물이 좀 더 들어갈 거예요. 그러면 더 이뻐지거든요. 아유, 이렇게 예뻐서 이걸 또 보여드리면서 제가 판매 영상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백이십일 번부터 갈게요. 백이십일 번 너무나 이쁜 에보니 금입니다. 너무 색감 곱죠? 아유, 너무 예뻐가지고요. 자, 요 아이 이렇게 단높이가 이렇게 있어요. 이렇게 있는 아이 에보니 금입니다. 사이즈 볼게요. 사이즈는요 십 점 오 센티미터입니다. 십 점 오 센티미터 되는 아이고요. 예쁘게 이렇게 물이 들어있네요. 이 잎장 자체도요 도톰하면서 너무 예쁘네요. 백이십일 번입니다. 에보니 금이고요. 팔만 원에 보내드릴게요. 자, 백이십이 번 갑니다. 백이십이 번 도감철화입니다. 도감철화인데 엮임 사이즈 볼게요. 사 센티미터 가까이 되네요. 자, 그러면 옆에 사이즈는 오 점 오 센티미터. 자, 도감철화입니다. 자, 이렇게 예쁘게 음, 금이 잘 들어있는 아이예요. 백이십이 번이고요. 도감철화. 이거는 육만 원에, 육만 원에 보내드릴게요. 이렇게 예쁜 아이입니다. 자, 그 다음에 백이십삼 번 갑니다. 백이십삼 번은요 블랙탑 하나 갑니다. 블랙탑. 자, 너무 사이즈가 그렇게 많이 크지는 않아요. 그렇지만 아주 또릿하고 멋진 아이입니다. 뿌리 짱짱하고요. 사이즈 볼게요. 사이즈는 사 점 오 센티미터 정도 되네요. 사 점 오 센티미터 정도 되는 아주 야물딱스러운 그런 블랙탑 금입니다. 백이십삼 번입니다. 블랙탑 금. 요 아이는 제가 이십만 원에 보내드릴게요. 정말 지금 폭풍 성장을 하고 있네요. 백이십삼 번이었습니다. 블랙탑 금 이십만 원에 보내드립니다. <clears throat> 자, 그 다음 백이십사 번 갑니다. 백이십사 번 샤넬 마리아. 아주 예쁘게 생긴 샤넬 마리아. 요 아이 저렴하게 하나 드릴게요. 사이즈는요 사 점 오 센티미터입니다. 사 점 오 센티미터 뿌리 나와 있고요. 뿌리 튼튼하게 나와 있습니다. 녹 속에 로제트 봐보세요. 너무 로제트 부분에 예쁘게 물이 잘 들어있는, 아니 금이 잘 들어있는 그런 아이입니다. 꼭지점은 예쁘게 손톱에는 물이 들어있네요. 백이십사 번입니다. 명품입니다. 명품 샤넬 마리아 삼십오만 원에 보내드릴게요. 자, 그 다음에 <laughs> 자, 그 다음 백이십오 번 갑니다. 백이십오 번 축복이 금입니다. 축복이 금인데요. 아이고, 너무 예쁘게 아주 짱짱하게 이렇게 예쁘게 잘 자라고 있네요. 요 아이 사이즈는요 육 점 오 센티미터입니다. 육 점 오 센티미터 되는 축복이 금입니다. 백이십오 번입니다. 사만 원에 보내드리겠습니다. 아유, 예뻐요, 예뻐. 아유, 축복이가 있으면 행복이도 있긴 한데 행복이는 지금 <laughs> 지금 이 상황에서는 행복이는 어, 안 내놨어요. 어, 다음번에 한번 보내볼게요. 그 다음에 백이십육 번 갑니다. 백이십육 번 청자마리아입니다. 청자마리아 아주 예쁘게 생겼네요. 아유, 참 사랑스럽게 생겼죠, 그죠? 사이즈는 사 점 오 센티미터입니다. 사이즈 사 점 오 센티미터 되는 아이고요. 청자마리아입니다. 백이십육 번이고요. 청자마리아 육만 원에 보내드릴게요. 자, 그 다음 백이십칠 번 갑니다. 백이십칠 번은요, 예쁜 키메라 금 하나 갑니다. 키메라 금입니다. 너무 이쁘죠? 자, 요 아이 사이즈는요 <clears throat> 팔 센티미터 되네요. 팔 센티미터. 팔 센티미터에다가 이 로젯 부분을 보면 너무너무 사랑스럽게 예쁘게 물들어 있네요. 아유, 그, 뭐라, 아가야들 왜 볼, 볼이 정말 예쁘잖아요. 볼살 이렇게 있는 거. 딱 그런 것처럼 느낌이 그렇게 오네요. 자, 백이십칠 번입니다. 키메라 금이고요. 요 아이는 사만 원에 보내드릴게요. 백이십팔 번 갑니다. 백이십팔 번 흑장미 백금입니다. 흑장미 백금. 이 흑장미 백금이 정말 이쁘잖아요. 자, 흑장미 백금 요 아이 엄마가 옆에 있어서 한번 보여드릴게요. 정말 너무너무 예쁘고 사랑스럽죠. 진짜 너무 예뻐요. 요 아이 물들면 얼마나 예쁘겠어요. 그죠? 자, 아유, 너무 예뻐. 자, 요 아이 자구입니다. 이쁘죠? 자, 요 아이 백이십팔 번이고요. 사이즈 보겠습니다. 사이즈는 그닥 그렇게 많이 크지는 않습니다. 어, 삼 점 오 센티미터입니다. 삼 점 오 센티미터 되는 흑장미 백금입니다. 백이십팔 번입니다. 사만 원에 보내드릴게요. 자, 그 다음에 백이십구 번 갑니다. 백이십구 번 <coughs> 멕시코 야생 마리아입니다. 멕시코 야생 마리아 철화입니다. 이렇게 예쁘게 금도 아주 골고루 잘 들어있어요. 너무나 금이 잘 들어있는 금 상태 완전 최상이죠. 자, 이렇게 예쁜 아이입니다. 사이즈는요. 자, 육 점 오 센티미터, 아, 오 점 오 센티미터입니다. 오 점 오 센티미터. 오 점 오 센티미터고요. 이렇게 봐보세요. 아, 이쁘지 않나요? 금 상태 너무 좋죠? 자, 그래요. 백이십구 번입니다. 멕시코 야생 마리아 철화입니다. 칠만 원에 보내드릴게요. 아이, 예쁘다. 요런 아이 번식해 보시면 재미있을 것 같죠? 자, 그래요. 백이십구 번 멕시코 야생 마리아 철화 칠만 원에 보내드리겠습니다. 백삼십 번 갈게요. 백삼십 번 꽃눈입니다. 꽃눈이 생얼입니다. 이렇게 금 예쁘게 잘 들어있고요. 목대가 이렇게 좋아요. 너무너무 좋은 이런 아이입니다. 금도 아주 반듯하게 잘 들어있어요. 사이즈 제법 많이 큰 아이예요. 요 아이. 자, 십이 점 오 센티미터입니다. 십이 점 오 센티미터 되는, 자, 꽃눈 생얼입니다. 생얼인데 아주 금이 너무너무 예쁘다. 그죠? 그래요. 꽃눈 생얼입니다. 백삼십 번이고요. 오만 원에 보내드리겠습니다. 자, 요 예쁜 아이를 끝으로 판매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도 행복하시고요. 자, 어, 여러분들이, 어, 항상 행복하셨으면 좋겠다라는 그런 바람을 가지고 있는 가람뜰입니다. 감사합니다.